화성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각종 상해를 입은 시민들에게 시민안전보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고 종류와 관계없이 의료비가 지급돼 많은 시민들이 혜택을 받아왔는데요. 이 년째 이어진 시민안전보험 지원이 지난 사월부터 중단된 상태라고 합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이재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성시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시민안전보험. 모든 시민들의 상해보험을 가입해주는 제도로 지난해의 경우 사억 팔천여만 원의 예산이 쓰였습니다. 시민들은 이 제도로 인해 사고로 상해를 입으면 누구나 오백만 원 한도 안에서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보험금 지급이 너무 많아지면서 발생했습니다. 시민들이 치료비와 입원비는 물론 도수치료비까지 보장받으면서 지난해 칠월부터 지급된 보험금이 칠억 원을 넘어선 겁니다.
이제 시민안전보험하고 혹시 자전거 보험을 같이 지금 하시는 분들, 시민안전보험을 저희는 작년에 행정의 일관성도 없이 아주 경쟁인데도 불구하고 또 보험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결국 올해 오월이 만기였던 시민안전보험은 사월부로 보장이 중단됐습니다.
뭐 도수 치료를 받는다든지, 그 다음에 병원에 입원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도 보장 오백만 원 한도까지는 받을 수가 있는 보험이 돼버렸던 거죠, 작년에는. 그러다 보니까 손해율이 높아지면서 빨리 소진이 된 거죠. 만기일이 오월 칠일이었는데 그 전에 이미 소진이 다 된 거예요.
계약 만료 후 새 보험사를 찾는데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사백삼십사억 이백십구억이 이 세 개로 화성시도 뭐 만약에 이번 여름철에 개발하려고 계획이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국내 보험사들이 화성시와의 계약을 피하면서 이 년째 이어진 시민안전보험 제도는 좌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자전거 보험과 시민안전보험을 통합한 보험 상품을 계속 어, 설계를 해왔고요. 그 상품을 설계된 상품을 우리가 어, 입찰에 붙였을 때 계속 세 번이나 응찰이 안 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성시의회는 이 같은 일을 시민들이 잘 모르고 있다고 지적하고 시가 현 상황을 적극적으로 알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희들이 뭐 국제안전도시나 이런 분들이
정책이라는 것이 한번 시작이 되면 어, 계속 지속 가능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화성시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못 지킨 것 같은데 시민들한테도 좀 더 현실적인 우리 화성시에서 제공할 수 있는 수준이 이 정도라는 거를 적정 수준에서 알려야지 어, 저는 이 정책이 계속 지속 가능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성시는 외국계 보험회사들과 접촉에 나서고 있지만 계약이 성사되더라도 보장 내용의 대폭 축소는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뭐 예비군이 그러니까 운영 금지잖아요, 수도권에서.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